초등공부 중심 잡기. 초등 때가 아니면 10배, 100배 더 힘듭니다. 안녕하세요. 노을커피입니다. 우리가 아이 공부를 시키다 보면 어떤 날은 참 아이가 안쓰러워서 내가 잘하는 일인가 의심하게 되는 시간들이 있어요. 조금 더 놀려도 되는 거 아닐까? 오늘은 그냥 넘어가도 좋지 않나? 이런 생각들 하루하루 쌓이다가 공부 흐름이 깨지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고민하는 분들에게 초등공부 중심 잡기라는 평소에 싫어했던 조금은 뜬구름 잡는 소리 해보려고 합니다. 보통 제 채널에 오시는 분들은 아이 교육에 관심이 많고 하나라도 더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에요. 내용이 다 맞지는 않아도 우리에게 try 해볼 내용이 있다면 참고하시고 그렇잖아요. 그런데 다시 초등맘으로 돌아간다면 이라는 제 영상 있죠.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께 노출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댓글을 보면 정말 참 다양한 의견이 많아요. 아이들을 들들 볶는다. <laughs> 아이가 이걸 어떻게 다 하냐. 초등 애들을 놀려야지. 이게 뭐야. 정말 반대 의견도 참 많아요. 그런 댓글에는 좋아요 수도 정말 많고요. 처음에는 저도 이런 글 읽으면서 참 속상하고 내가 뭐하러 이러고 있나 싶기도 했죠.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하면 너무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됩니다. 전부 다 명문대를 갈 수는 없는 거니까요. 입학 정원은 정해져 있으니까요. 그리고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아이가 고등이 돼서 정말 힘들어하는 걸 한 번이라도 본 걸까? 그런 의문도 들었고요. 그리고 저는 취업시킬 아이의 엄마들과 만나면서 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지금 무거운 가방 메고 독서실 학원 가는 아이 너무 안쓰럽지만 취업이 안 돼서 고생하는 아이 보는 게 100배, 1000배 더 고통이라는 거예요. 물론 지금 초중 자녀들은 인구가 많이 줄어서 지금 취업하는 아이들과 같지는 않다고 하죠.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아이가 하고 싶고 더 편안한 일을 하길 바라는 게 부모 마음은 다 똑같잖아요. 제 댓글 중에 그런 분이 계셨어요. 초등 때 아이 의견 다 봐줘가면서 충분히 놀게 해주고 자유롭게 해주면서 아이를 정말 행복하게 키우고 있다고 생각하셨다고 해요. 그런데 중학생이 되었는데 아이는 학습적으로 자신감을 많이 상실했고 그럼 더 열심히 해야 따라갈 텐데 또 생각처럼 그렇게 열심히 해주지는 않는다고 합니다. 공부시간 늘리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죠. 정말 고민이 많다고 하시는 거예요.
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초등 때 제일 중요한 건 공부 습관 만들기라는 겁니다. 뭐 체력 기르는 거, 책 읽는 거, 영어 공부 해주는 거, 뭐 다양하게 있겠지만 모든 걸 다 포함하고 또 제일 중요한 건 결국 공부 습관을 들이는 거예요. 공부 습관이 어느 정도 되어 있으면 오랜 시간 공부하는 게 그렇게 괴로운 일도 아니고 오히려 자신감을 갖고 학교 생활을 하면서 더 행복하게 만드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적어도 4, 5학년이 될 때까지 어느 정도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앞으로는 훨씬 더 힘이 듭니다. 우리도 잘 알잖아요. 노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 많이 놀고 일하는 게 되나요? 보통 가구 아니면 쉽지가 않죠. 아이들도 노는 재미에 빠져버리면 책상에 오래 앉아서 집중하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닌 거예요. 그리고 아이를 놀게 했다는 게 요즘 애들은 보통 PC게임이나 폰게임을 많이 하는데 이게 진정 놀게 해줬다는 것인지도 의문이고요. 초등 공부는 정말 양이 적어요. 대부분 어느 정도 암기만 해도 우등생이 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공부 습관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시험 때 열심히 하면 잘하는 애들을 왜 그렇게 잡느냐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. 그런데 공부량을 생각하면 저는 초등 공부가 1이라면 중등 공부는 3, 고등 공부는 10 이상이라고 생각해요. 중고등이 되면서 양이 확 늘기 때문에 공부 습관이 없으면 절대 잘할 수가 없습니다. 또 초등 공부는 상위권 학생을 위한 커리가 아니고 약간 중위권, 중하위권을 위한 커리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. 초등은 의무교육이니까 낙오자를 만들지 않는 학습이 주가 되는 거죠. 그런데 서울 상위권 대학은 약 10%만 갈 수 있는 구조이고요. 아이들 공부 때문에 학군지 이사를 많이 하시죠. 사실 학군지가 입시 제도로만 보면 절대 유리하지가 않아요. 그런데도 보내는 이유는 아이들이 다 같이 공부하기 때문일 거예요. 뭐 이것 말고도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학군지 아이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다들 늦게까지 많이 공부하니까요. 나만 특별하게 더 공부하는 게 아니니까 또 놀 친구도 많지 않으니까 그냥 공부 이 정도 하는 게 기본인가 보다 하면서 크는 거죠. 이런 걸 보면 뭐 이렇게 공부를 한다고 다 불행하지가 않아요. 아이들이 고등이 되면 정말 그때는 부모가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습니다. 아무리 순둥순둥 아이라도 고등이 되면 일일이 엄마가 뭐 봐줄 수도 없고 또 봐준다고 해도 한계가 있어요. 결국 아이가 공부해야 진짜 성적이 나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초등 때 공부 습관 만들기 정성 들여야 하는 거죠.
그리고 공부 습관이라는 걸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. 매일 과목별로 정해진 양을 하면 되는 거죠. 저학년에 오랜 시간 아니어도 꾸준히 하도록 해주시고 점차 시간을 늘릴 수 있도록 해주셔야 의미가 있습니다. 결국 절대량이 어느 정도 되어야 성적이 나오는 거니까요. 초등 때는 한번 앉으면 40분, 50분, 학교 수업 시간 정도는 앉아 있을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나중에 고등 가서는 수능 수학시험 시간이 100분이에요. 그러니까 중등 때는 100분까지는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으면 가장 좋겠죠. 그러니까 애를 잡지는 마시되 왜 이렇게 공부를 많이 시키냐 뭐 어떤말에도 휘둘리지 말고 내 아이만 보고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하고 정해진 양을 해결해 나가도록 해주세요. 그리고 중등 때는 너무 늦은 거 아니냐 걱정하실 수도 있어요. 물론 초등 때보다 훨씬 어렵겠지만 충분히 가능하니까 노력하셔야죠. 지금 중등 1, 2학년 되었다면 더 늦기 전에 엉덩이 오래 붙이고 공부할 수 있도록 주요 과목만이라도 최선을 다하셔야 합니다. 당근, 채찍 다 사용하셔서 노력하셔요. 고등 가면 100배는 더 힘듭니다. 한 달 정도 지나면 중간고사가 또 돌아오네요. 조금 해이해진 마음이 들었거나 내가 아이를 너무 괴롭히는 건 아닌지 아이가 안쓰러워서 못 시키겠다 하시는 분들께 마음 더 단단히 먹고 아이들 봐주시라고 잔소리 영상 올려봅니다. 다음에는 조금 더 구체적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